안녕하세요, 가야역입니다. 오늘은 철도 용어 중 중련과 총괄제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출발할게요. 중련이란 동력차를 이 량 이상을 연결하여 운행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기관차가 두 대면 중련이라고 부르고 세 대면 삼중련이라고 부른답니다. 중련이라는 범위에는 총괄제어도 포함되어 있으며 현재의 KTX 삼천과 SRT 같은 복합열차도 중련에 포함됩니다. 그리고 총괄제어란 두 대 이상의 동력차를 연결하여 하나의 차량에서 모든 차량을 제어하는 걸 뜻합니다. 과거에는 새마을호 장대열차나 무궁화호 장대열차를 견인하는 디젤기관차 중련이 여기에 해당되며 현재는 KTX 삼천이나 에스알티의 장대열차도 총괄제어에 해당합니다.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중련을 한다고 해서 전부 다 총괄제어에 해당하는 게 아닙니다. 동차의 경우 대부분이 총괄제어를 하여 운행한다고 봐도 무관하지만 기관차의 경우에는 두 대 이상을 연결해도 요즘 같은 경우에는 한 대가 나머지 기관차를 견인해서 가는 경우도 많아 구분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총괄제어가 아닌 경우는 서로 다른 기종의 기관차가 연결되는 경우는 모두 해당됩니다. 총괄제어라는 게 애초에 같은 기종의 차량끼리만 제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구분이 쉬워요. 그러나 같은 차종끼리 연결된 경우에도 총괄 제어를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차량별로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디젤 기관차는 연결기 상단에 총괄 제어용 연결구가 있는데요. 기관차 사이에 총괄 제어용 점프선이 연결되어 있으면 총괄 제어를 하는 겁니다. 전기기관차는 총괄 제어용 점프선이 연결되어 있거나 펜터그래프가 양쪽 다 상승하고 있으면 총괄 제어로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총괄 제어를 하는 동시에 다른 기관차가 추가로 연결되어 있으면 이런 경우에는 그냥 중련이라고도 불러요. 디젤 기관차의 경우 총괄 제어를 하면 선두를 양방향으로 보게끔 편성을 하지만 그러나 아주 예외적으로 단방향으로 총괄 제어를 하여 견인하던 경우도 있었답니다. 이상입니다. 간단하게 중련과 총괄 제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